간만에 느껴보는 사이버 피톤치드. 오랜만에 테라리아 한번 켜봤습니다. 사실은 계속 하고 싶었어. 여러분들이 협조를 안 해줘서 그렇지. 내가 그래도 바닐라 엔딩까지 찍먹한 사람인데 그냥 하면 재미없죠? 칼라미티 on. 오늘의 게임 테라리아 칼라미티입니다. 뒤지게 빡센 칼라미티에서 살아남기 위한 초보자 민생지원금 starter pack. 시작부터 컨셉 노름하라고 주는 클래스별 기본 무기, 각종 물약, 분위기 전환용 뮤직 박스. 1회차 때는 레인저로 엔딩 봤으니까 이번엔 전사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사실 전에 할 때도 중반까지 칼 쓰다가 총으로 바꾼 거라서 초반에 좋은 칼 몇 개 알고 있음. 아, 이런 새끼들 옛날에 그냥 스치면 삭제였는데 1렙부터 다시 하니까 살짝 현타 오네. 일단 뭐부터 하느냐? 스타팅 지역 근처에 나무를 모조리 베. 적당히 단칸방을 만들고 옆에 하나 더 만들어. 이러면 NPC들 집 완성. 하나는 가이드 거, 하나는 모드에서 튀어나온 NPC 거. 나무는 잘랐으면 꼭 다시 심읍시다. 나중에 건축할 때 많이 써야 하는데 벌써 민둥산 돼버리면 곤란하니까. 그 다음은 테라리아의 메인 컨텐츠, 땅 파기. 목표는 땅끝마을 지옥까지. 무지성으로 여기저기 파지 말고 이번엔 처음부터 엘리베이터 만들고 시작합시다. 구멍 가운데 밧줄 쭉 내리고 광물은 중간에 보이는 것만 채광. 어차피 이런 잡금속은 후반 가면 상자에 쌓여있어. 초반에 필요한 만큼만 캐면 됨. 적당히 캐고 다시 밑으로. 잠깐만, 왜 이렇게 세지? 데미지가 이상해요. 갑옷이라도 대충 걸치고 할까? 뭐야 이거는? 이 친구는 초면인데. 그냥 계속 파보자.
안녕하세요.
아, 우측 하단에서 뭔가 발견. 자연동굴이면 상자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뭔가 있음. 아, 씨발 놀래라. 심장 멎을 뻔했네. 그렇지, 상자 있어야지. 아, 맛없네. 우산 이건 뭐고? 아니, 이런 병신 같은 무기가 시간만 버렸네. 땅이나 파자. 하트 발견. 미친, 여기 3개나 있음. 안 그래도 빡센데 피통부터 빨리 풀로 채웁시다. 리벤전스 난이도부터 추가되는 분노 시스템. 싸우다 보면 게이지가 차오르고 단축키로 데미지 증가 버프 발동. 세진 거 맞냐? 도대체 뭐가 바뀐 거임? 아무래도 무기가 쌉구데기라서 그런 듯. 빨리 땅부터 파고 무기 만들러 가보자.
아무래도 맨몸으로는 안되겠어. 버적대기 같은 거라도 걸치고 내려가자. 해파리랑 좋은 승부하면서 아래로 진행. 모험의 필수품, 갈고리.
어딜 가시나?
여태까지 이거 없어서 답답해 뒤지는 줄. 야, 그래, 이게 테라리아지. 이 개혁가가 그리웠어. 계속 광질하다가 뒤지고, 다시 내려가서 또 땅 파다가 또 죽고. 게임 시작한 지 1시간 정도 됐나? 죽은 횟수가 기억이 안 남. 한 9번까지 세다가 포기. 아무튼 계속 죽고 파고 하면서 내려가다 보니 마그마 등장. 지옥이 코앞이다. 엘리베이터 진로 막고 있으니까 샛길 뚫어서 옆으로 흘려보냅시다. 마그마 근처에서 작업할 땐 항상 안전제일. 슬슬 유사지옥으로 변해가는 환경. 왕용암 웅덩이 등장. 좌측으로 우회해서 아까처럼 변기물 내립시다. 됐다. 물 내립니다. 잠깐만. 역류한다. 잠깐. 멈춰. 여차저차 지옥 도착. 일단 땅 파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시 지상으로 옵니다. 작업대랑 재료 점점 늘어나가지고 임시로 만든 원룸으로는 슬슬 감당 안되는 중. 당분간 여기 씁시다. 본격적인 건축은 나중에 한 날개 얻고 나서쯤 할까 생각 중. 이 게임 메인 컨텐츠니까 무조건 할 생각이. 아래로는 다 밝혔으니까 이제 지상을 밝혀봅시다. 최우선으로 찾아야 하는 게 정글. 거기서 나오는 재료로 칼 만들 거임. 지금 뭐 이상한 구데기 같은 박쥐 날개 같은 거 뜯어서 쓰고 있는데 진짜 못해먹겠어요. 너무 느려. 찾았다. 지하 가는 길도 발견. 일단 킵해놓고 끝까지 갑시다. 맵 밝히러 온 거니까. 다 왔구나. 자니? 기상. 얘 집도 만들어놔야지. 이번에 왼쪽으로. 여기도 바다 나올 때까지 쭉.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선생님. 저 아직 준비가... 하, 저 개... 탐사는 잠깐 스탑. 아까 오른쪽에서 봤던 정글 지하로 진입. 뭐 만들 거냐면 초목의 검 만들 거임. 다른 건 거의 다 드랍템인데 얘는 재료만 있으면 만들 수 있거든. 뭐 이제 익숙합니다. 한두 번 했냐? 부지런히 죽어서 재료는 다 모았음.
Good. 미친 옵션도 잘 붙었어. 잠깐만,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팜플렛에 있는 거랑 다른디? 아, 이건 모드에 retexture도 포함되어 있나 보다. 바뀐 게 훨씬 좋네. 저 중딩 때 테일즈위버라는 게임에 거의 인생을 갈아 넣었었거든요. 거기에 일진문자라는 칼이 있는데 그거랑 똑같이 생김. 척간지다 진짜. 칼도 바꿨으니까 탐사 go go. 다시 왼쪽으로 쭉 가보자. 오염지역은 일부러 corruption으로 설정했습니다. 1회차 때 crimson이었으니까 같은 거 또 보면 질리잖아. 중반쯤 가서 서러운 지대 찾았고 좀 더 가니까 던전 발견. 할배 오랜만. 던전 뒤로 넘어가서 바닷가까지 체크. 근데 이게 수질이 왜 이럼? 마운틴 듀 부어놓은 거 같노. 자, 이제 다시 지옥으로 갑시다. 가서 다음 칼 먹을 예정. 지옥에 나오는 악마랑 해골 지렁이 잡으면 나오는 칼 2종이 개사기래요. 하드 모드 전까지 이것만 써도 된대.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먹을 때까지 여기서 살라고. 바닥에 용암 천진데 이동은 어떻게 하느냐. 이걸로 대륙 횡단할 거임. 과정은 다소 지루하니까 넘길게요.
20분 후.
어? 떴다 떴다. 칼날 문장의 맹검. 야, 20분 만에 득템. 테스트를 안 해볼 수가 없다. 와우. 와, 달의 호흡. 와.
上限の1。
상현의 1. 이 정도면 슬슬 보스 try 해봐야 될 듯? 너이씨, 잘 왔다. 이리콤. 좀 맞자 너. 크툴루 눈알 컷. 방금은 갑자기 들이닥쳐서 준비를 못 했는데 집 옆에 아레나 하나 만들어줍시다. 4층 정도에서 간단하게. 초반 보스면 이 정도로 충분함. 보스 가이드에 나와있는 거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잡아봅시다. 일단 킹 슬라임부터. 이거 만들어서 소환하면 됨. 재료 들고 제단 가서 슬라임 왕관 제작. 자, 시작합니다잉. 어디야? 어, 왔구나. 빠르게 보죠. 왕슬라임 컷. 살살 녹아버렸죠. 자, 첫나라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부지런히 하면 pre-hard 보스 다 잡을 수 있겠는데? 뭐 몇 마리 없네. 빨리 하드 모드 넘어가고 싶다. 일단 다음 시간에 계속합시다.